사람이 없도다. 그 청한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아멘. 네, 오늘도 우리 같이 합심해서 어, 기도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기도하는 중에 또 하루를 시작하면서 먼저 세상의 음성이 아니라 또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시작하게 하옵소서. 또 우리가 가야 할 길과 인생의 길과 또 교회의 방향을 포함해서 모든 길에 대해서 주님 친히 말씀하여 주시고 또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했으면 합니다. 계속 교회가 사명과 본분을 감당할 수 있도록 또 교회의 각 먼저는 예배가 먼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자로 우리 모두가 세워질 수 있도록 어, 또 교회 각 기관을 위해서 또 우리 특별히 어린 영혼들 또 연로하신 성도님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또 투병 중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과 가족분들 위해서 계속 기도 부탁드립니다. 아, 오늘도 각 소그룹을 위해서 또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또 이 미국 땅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한밤도 주님 품 안에서 평안히 잠들게 하시고 오늘도 눈을 뜨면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며 또 세상에 나가기 전에 먼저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고 또 사람들의 음성을 듣기 전에 먼저 기도 가운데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또 이렇게 복되게 경건하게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또 각 현장에서 주님께서 친히 만나 주시고 또 주님과 또 우리들만 아는 아, 비밀스러운 아버지 하나님 기쁜 신령한 대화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또 오늘도 각자의 형편과 처지에 따라 필요한 음성을 들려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 <clears throat> 살아가는 이 세상 어떻게 하는 것이 잘 되는 것인지 또 어디로 가야 되는 것인지 알, 알 데가 없, 어, 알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성령 하나님 친히 말씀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clears throat> 저희들 또 함께 섬기는 이 교회가 교회된 본분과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시고 또 저희들 이렇게 또 기도의 처소를 스토니브룩 근처에 또 허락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먼저 이 처소가 기도로 채워지고 말씀으로 채워지고 찬양으로 채워지고 또 성령으로 충만해진 성령의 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길을 오고 가는 많은 영혼들, 특별히 한국 유학생과 또 많은 세계 열방에서 온 유학생들, 참으로 이곳을 통해서 아버지 구원받는 구원의 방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여름 동안 저희들 특별히 학원 선교 사역을 잘 준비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팬데믹 중에 또, 어, 저희들 한, 막혔던 모든 선교의 길을 열어주시며 또 교회 각 기관들이 또 주님의 은혜로 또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이 병중에 계신 성도님들 위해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 어, 그 가족분들 지치지 않도록, 어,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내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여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세계 열방 가운데 선교하신 우리 선교사님들 한 분 한 분 굳건히 붙들어 주시옵시고 그들에게 영역과 또 모든 필요를 더하시고 채워주셔서 그들의 섬김과 사역을 통해서 오늘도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드리며 또 이렇게 합심하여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현장에서 또 유튜브를 통해서 또 함께 기도하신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를 주님께서 들으신 줄 믿습니다. 바라옵기는 주님의 시간에 주님의 방법으로 아름답게 이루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을 드리며 남다른 마음으로 뜻을 정하여 기도하신 우리 성도님들, 또 그 마음속 깊은 소원과 간구에 응답하여 주옵시고, 또 기도를 마치고 세상을 향해 나아갈 때 하늘로부터 내려주시는 신령한 평안함이 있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참으로 간증이 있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계속해서 사도행전 이십이 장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 하는 이가 내게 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하거늘 즉시 그를 쳐다보았노라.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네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네가 보고 들은 것의 증인이 되리라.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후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보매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은 내가 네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시거늘 내가 말하기를 주님 내가 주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또 각 회당에서 때리고 또 주의 증인 스데반이 피를 흘릴 때에 내가 곁에 서서 찬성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 그들도 아나이다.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네, <clears throat> 저희들은 계속해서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들어가 결박당하고 또 자기 변명의 기회를 얻은 후에 그것을 통해서 오히려 전도하고 있는 그 사건을 읽고 있습니다. 이, 이것은 매우 체험적이고 또한 간증적인 설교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큰 전도는 내가 만난 예수님으로 인해서 내가 내 삶이 어떻게 변화되었고 또 그 예수님이 지금 내 삶 속에서 어떻게 살아 역사하시는가, 그것을 증거하는 것이다 하는 것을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아, 사도 바울 앞에 있는 본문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생각하게 되는 것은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할 때에 하나의 큰 방향의 전환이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 사도 바울은 자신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 방향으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가 예수님을 만나서 인생이 완전히 백팔십 도 달라지게 됩니다. 인생의 방향의 전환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도 비유 중에서 어, 잃어버린, 잃어버렸다가 찾은 양의 비유라든가 집을 나갔다 돌아온 탕자의 비유라든가 이러한 것은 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아, 어, 그 방향의 전환이다라고 하는 것을 어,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인생의 어떤 한순간에 예수님의, 예수님을 통해서 인생이 한번 크게 하나님 쪽으로 방향을 전환한 사건이 다 있었어야 합니다. 그것이 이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을 만난 후에 일어난 바울의 변화는 또한 그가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본 것은 아니지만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아, 앞서 구 절에 보면 아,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하는 그러한 말이 나오는데요. 아, 그는 사도 바울은 아, 어, 그 영적인 눈이 띄어지고 또, 어, 또 먼저는 영적인 귀가 열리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사도 <clears throat> 바울은 또 그 음성을 듣고 질문을 하기도 했습니다. 팔 절에 보면은 어, 어, 그, 그 소리를 듣고 어, 대다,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까 이렇게 확인하는 질문을 했고요. 또 십 절에 보면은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님 앞으로 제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제가 살아야 될 이유와 사명을 가르쳐 주십시오. 이렇게 주님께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질문하고 음성을 들었을, 들었고요. 또 그뿐만 아니라 들은, 자기가 들은 음성에 그 다음부터는 전적으로 순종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아, 이것이 우리가 그리스도인 되는 것인데요. 우리가 그 하나님의 대사라고 하는 책을 쓴 김하중 장로님 많이 알려졌는데 그분은 최장수 주중대사입니다. 아, 그분을 지내는 최장수 주중대사를 역임했는데 그 비결이 아, 아무도 가질 수 없는 뛰어난 중국에 대한 전문성을 가지고 있었다. 아, 그것, 아, 그러한 이유도 있지만 그가 고백하는 비결은 그는 늦게 예수를 믿었지만 믿은 다음부터는 늘 무슨 일을 결정하기 전에 이렇게 기도 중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결정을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해야 되죠? 어떤 큰 국가의 일을 결정할 뿐만 아니라 아주 그 가정의 사소한 일을 결정할 때도 항상 물어봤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그것이 심지어 국무총리나 대통령과 마찰이 될 때에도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려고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대부분 자신이 옳았다는 것이 증명되었고 또 그뿐만 아니라 어떠한 어, 그 공무원 관리로서 어떤 스캔들이나 뭐 이러한 것에 하나도 휘말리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았습니다.
아, 그것을 보면은 우리가 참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인도하심을 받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되는데요. 그러나 어, 하나님의 음성의, 음성을 듣는 것을 특별한 사람에만 해당되는 것으로 우리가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요한복음 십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분명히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가장 정확하고 중요한 채널은 어, 기도하는 어, 성경을 읽으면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요새 말로 큐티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루에 일어나서 성경을 읽을 때는 성경의 내용을 다시 아, 알려고 하는 그 이상 같은 성경을 읽지만 그 성경을 통해서 다 형편이 다른데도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큐티를 새벽마다 일어나서 새벽 기도를 해야 되는 중요한 이유입니다. 우리는 지금 다 처해진 상황이 다 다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이 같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지금 말씀하십니다. 내 형편에 대해서 그 음성을 들어야 되고, 또 질문, 어, 어, 때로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면 바울처럼 주님 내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또 질문하고 때로는 확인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계속 들으며 인도하심을 받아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또 구원받은 사람의 또 하나의 특징은 인생의 사명을 발견한다는 것입니다. 어저께 읽은 바울의 간증의 전반부가 자신의 구원에 대한 간증이었다면 오늘은 자신의 사명에 대한 간증입니다. 이 사명을 한마디로 말해주는 것은 이십일 절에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는 그 말씀이 사명입니다. 아, 여기에 이 말씀에 확실한 사명이 있고 가야 할 목적지도 들어있고 또 내가 섬기고 선교해야 될 대상까지 그 한마디에 다 들어 있는 것이죠. 아, 그래서 어, 성, 어, 그 성경을 연구하는 분들 중에 어떤 분들은 사도 바울이 대체로 사, 자기 사명인 이방인에게 갔을 때는 고생을 덜 했는데, 예, 그 대부분 이방인이 아닌 동족으로 갔을 때 핍박이 왔다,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분이 계신데, 그래서 좀 더 이방인에게 집중을 했다면은 효과적이었을 것이다, 그렇게 말하는 분도 있는데, 그것은 이 본문만 보기 때문에, 즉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은 아, 이방인만 보낸 것이 아닙니다. 이방인과 임금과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서 내가 택한 그릇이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어, 그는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을 만나고 사명을 받은 것이 아니라 자기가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태어날 때부터, 여기 보면 길리기아 다소에서 태어났다는 게 이제 이 절에 나옵니다만, 거기에 태어날 때부터 이방인에 위한 내가 선교 사도로, 어, 선교사로 부름을 받았다는 것을 깨닫고 자기는 어머니의 태로부터 택정함을 받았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은 어, 가말리엘 문화에서 지식을 쌓았습니다. 아, 또 율법에 정통했습니다. 그것은 임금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지식을 다 쌓게 하, 에, 하신 겁니다. 또 어, 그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려면은 굉장한 핍박이 올 걸 알고 어떻게 보면 핍박을 하는 사람의 입장에 서게 하신 겁니다. 핍박을 받아도 이젠 더 이상 무슨 말을 할 수 없게, 자신이 핍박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스데반 얘기가 또 나옵니다만, 아, 자기가 그 정도로 당신들처럼 이스라엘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했던 사람이요, 내가 당신들과 같은 사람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자기는 아무 할 얘기가 없는. 이렇게 보면은 하나님은 어느 아, 하루 아침에 돌발적으로 사람을 쓰시는 것이 아니라 아예 태어날 때부터 사명을 주시고 그것을 평생 준비시켰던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참 인생을 살면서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지만 가장 그래도 어떤 상황에도 후회하지 않는 것은 사명 따라 살았을 때입니다. 그것만이 후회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을 따라 사는 삶만이 결과에 관계없이 후회 없는 인생을 살 수 있다. 그것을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이 본문을 통해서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오늘도 세상의 음성보다 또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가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또 내 사명을 사명 중심으로 삶으로 모든 고난과 또 시험을 승리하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아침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주기도문으로 폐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듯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자유로이 기도하시겠습니다.